아이도 쫓아와. 사람을 좋아하는 친구들. <laughs> 내가 가면 오고, 내가 멈추면 <laughs> 멈추고. <laughs> 왜 거기 있는 거야? <laughs> 내가 가면 오고. 날 쫓아내려고 저렇게 멀리서 이렇게 가는 건가? <laughs> 너 왜 거기서 멈춰? 일로 와. 여기까지만 와봐, 여기까지만. 내가 한다? 꼬리 흔드는 거 보니까 반가워하는 것 같은데? 아이고. 아니군. 사람을 좋아하지만 일정한 거리를 두는 강아지. 나랑 비슷해. 마음에 드는군. 어디 가니? 더 이상 안 쫓아옵니다. 안녕.